할렐루야. 하나님께 예배하신 여러분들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평강과 은혜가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며 찬송가 286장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우리에게 성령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리며 성령의 뜻을 따라 살기로 다시금 마음을 다잡습니다. 한이 없으신 성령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어두운 심령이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며 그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베푸신 복된 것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실로 바울처럼 자기를 쳐서 주의 말씀 앞에 복종케 하여 주옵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여시는 복된 세계를 경험하며 날마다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저희를 성령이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에 주께서 도와주옵시고, 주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우리의 묵상이 하나님께 열납될 수 있는 복된 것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체가 연약하여 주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크신 도우심을 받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하심을 깨닫고 믿고 발견하게 하여 주옵시며, 그 육체 가운데 예수의 생명을 채우실 줄로 믿나이다. 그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병든 이들이 나사렛 예수로 말미암아 고침을 받았다는 놀라운 찬송과 간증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시고 또 이끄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대하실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절부터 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77면에 해당하고 요한복음 18장 1절부터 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77면 요한복음 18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말씀 찾으시고 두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지요. 우리 18장 1절 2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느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요한은 예수님께서 모든 말씀을 마치셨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건너가셔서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그곳에 동산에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셨다라고 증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가? 그 앞에 최후의 만찬, 소위 말하는 그 잡히시는 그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베푸셨던 그 모든 이야기들, 그 이야기들이 여러 가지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성령을 보내실 것이다. 다시 오실 것이다. 너희는 기도하라. 너희는 내 안에 있으라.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요한이 이 예수님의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이렇게 정리합니다. 26장, 물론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 정리된 것입니다. 17장 26절 말씀 보면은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이렇게 하면서 결론을 맺습니다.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날 밤에 마지막 하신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그 핵 주제가 무엇인가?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신, 독생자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그들은 믿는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 앞에 자기 예수님을 따라가기로 작정한 제자들을 의미할 것입니다. 제자들 안에 있고, 예수님을 사랑하신 그 사랑이 제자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라고 마칩니다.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엄청난 사랑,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사랑이 그 우리 제자들 안에 있고 예수님이 또한 그 제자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을 하여 주십니다. 이것이 그날 밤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말씀에 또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것의 주제에 해당하게 되어집니다. 정말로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하신 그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고 또 예수님께서 그 사랑을 우리 가운데 정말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있음을 여러분 믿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조건과 어떤 상황과는 정말 그걸 넘어선 하나님의 놀라운 것들이죠. 자, 그렇게 하시고서 예수님께서 1절, 18장 1절 보시면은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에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행동은 단회적입니다. 사람이 어떤 일을 한다고 해서 그 일이 영원히 어떤 효과를 나타내고 그것이 정말로 계속해서 어떤 유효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종종 읽어나가면서 아, 예수님의 행동이 우리의 행동과 별반 차이가 없네라고 생각될 때도 있겠지만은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일들을 이루시기 위해서 행동을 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인간의 행동은 단회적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잊혀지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행하신 행동은 절대로 사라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영원히 유효하게 되어집니다. 왜 예수님께서 지금 여기 나와서 다른 성경들을 보게 되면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보게 되면은 이 표현을 자세하게 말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 혹은 그 갈보리 산 위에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만 돼 있는데 여기서 요한은 굉장히 자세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드론 시내를 건너서 그 동산에 들어가셨다. 먼저 그 동산의 의미가 뭔지를 생각해 보십시다. 그 동산은 우리 사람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지요. 창세기 2장, 3장 사건들을 보시게 되면은 정말 몇 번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동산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십니다. 특별히 창세기 3장 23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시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그 동산과 여기 쓰는 동산이 같은 단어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물론 히브리어와 헬라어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은 같은 의미를 가지고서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동산이라는 단어, 그 동산에 들어가셨다. 그런데 조금 더 놀라운 것은 그 앞에 있는 기드론 시내를 건넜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말씀을 마치시면서 특별히 누가복음 보게 되니까는 예수님께서 감람산으로 가실 때 이 동산입니다. 동산으로 가실 때에 하나님을 찬미하고 찬송하면서 그걸 앞장서 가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가실 때에 기드론 시내가를 건너서 그 동산에 들어가셨다. 그럼 기드론 시내가는 무엇인가? 성경에서 기드론 시내가는요, 모든 수치가 있는 곳이 기드론 시내가입니다.
열왕기하 23장 11절 보게 되면은 구약에 여러 표현이 등장하지만 제일 대표적인 그 부분이 요시야 왕이 개혁을 일으키게 되어집니다. 그 개혁은 종교적인 개혁입니다. 모든 우상들을 다 태워버리게 부서뜨리고 태워서 그 뿌린 곳이 어딘 곳인가? 기드론 시내가입니다. 얼마나 우상이 많았는가? 23장 열왕기하 23장 11절 말씀 보면은 유다 여러 왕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제하여 버렸으니 이 말들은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는 곳의 근처 내시 나단 멜렉의 집 곁에 있던 것이며 또 태양 수레를 불살랐고 유다 여러 왕이 아하스의 다락 지붕에 세운 제단들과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 어느 정도 우상이 심했었는가, 하나님 앞에 죄가 얼마나 심각했었는가, 정말로 여호와의 성전에 우상을 세워놓을 정도로. 근데 그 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깊은 수치이고 그 수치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망할 수밖에 없겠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이 요아스 왕이 일으킨 개혁이 뭐냐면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을 왕이 다 헐고 거기서 빻아내려서 그들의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쏟아버리고 라고 표현합니다. 그들이 정말로 모든 수치를 어디에다 버렸는가? 사실 기드론 시내라는 것은요, 예루살렘 그 시온산이죠. 시온산 그 사이에 흐르는 작은 개천인데 그 개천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요즘 말하면은 하수를 처리하는 곳이라고 할까요? 그렇게 그 더러운 것들을 쏟아버리는 곳이 됩니다. 종종 그래서 성경 가운데에 기드론 시내를 건넌다는 표현은 가장 깊은 수치를 지나가는 곳을 의미하게 되어집니다. 다윗의 이야기를 보게 되면은 사무엘하 15장 23절 말씀 보면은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향하니라. 기드론 시내를 건너서 광야로 갈 수밖에 없던 이 다윗의 수치스러운 모습을 성경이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동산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지으신 동산, 거기서 쫓겨나는 모습을 표현하였고 그 하나님께로서 떨어짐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 갖고 있는 풍성한 삶을 잃어버린 결핍된 사람의 모습이 한 가지 등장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수많은 수치들, 영적인 것들, 육체적인 것들, 가정적인 것, 관계적인 것, 모든 관계 가운데 일어나는 그 수치가 있음을 이야기하면서, 자, 예수님 모습을 보십시오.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데리고 간 게 아닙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서 그 기드론 시냇가를 건너서 그 동산에 들어가십니다. 첫 번째 의미는 그것이죠. 우리 사람이 당하는 모든 수치의 삶 가운데 주께서 함께 하시며 그 수치의 강을 함께 건너가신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사람들은 자기의 수치의 강을 건너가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수치를 당할 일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우리를 위해서 모든 수치를 대신 같이 담당하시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그 수치의 강을 건너가는 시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 떨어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는 그 사랑을 우리 가운데 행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목적지가 중요합니다. 광야는 다윗은 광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셔서 그 수치의 강을 건넌 연후에 우리를 동산 하나님이 만드시는 풍성한 삶의 자리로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죄는 우리에게 결핍과 수치를 가져다 줍니다. 영혼과 마음과 육체와 관계가 또 우리가 머무는 모든 장막들, 집 가운데에서 그 있는 결핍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 결핍의 문제가 해결받으며 풍성케 되어지고 정말 에덴 동산처럼 되도록 만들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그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 가운데 가장 필요합니다. 수치는 결박입니다. 그 결박을 푸시고 의롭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결박과 수치가 있을 때에 당연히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 문제들을 해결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고 힘든 것이 사람이 자기의 노력을 가지고서는 어떤 노력도 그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 그 예수님이 함께 하셔서 당신이 이끌어 가셔서 수치의 강을 함께 지나가시고 그리고 우리를 그 에덴 동산, 풍성한 땅으로 들이신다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인생을 살고 나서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 여인후에 천국에 들어가는 모습이 그와 같지 않겠습니까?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나가게 하시는 동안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그 예수로 말미암아서 때로는 겪게 되는 모든 수치의 것들을 지나가게 하시고 건너가게 하시고 그 수치가 지나간 연후에 그리고 우리를 천국까지 이끌어 가시는 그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성경에 다시 돌아옵니다. 17장 26절 마지막 부분 다시 보면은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예수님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라. 이 사랑이 이미 우리 가운데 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을 받아들이며 그 사랑으로서 십자가를 지신 그리스도 예수가 내 안에 계심을 믿고 바라볼 수 있을 때에 세상에서는 얻을 수 없는 놀라운 에덴 동산의 것들과 수치가 다 지나간 연후에 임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리스도 예수의 의가 우리 가운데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디모데서 가운데에서 예수께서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망이 폐하여지고 썩지 않는 것을 우리 가운데 드러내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놀라운 역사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과 떨어져 있다는 것은 결핍이지요. 그리고 우리는 이 땅 가운데에서 수치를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 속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 아버지가 당신을 사랑하신 그 사랑, 그 사랑으로서 나타나 주십니다. 믿고 소망할 때에 분명히 그것은 우리 눈에 보이는 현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게 되길 바랄 때 원하며 또 나라와 또 코로나19의 종식들과 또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믿지 않는 분들이 구원받는 것을 위해서, 특별히 병들고 약한 분들이 주의 치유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을 위해서 묶여져 있는 결박들이 풀려지게 되어지고, 그리고 모든 결핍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풍성한 것이 사랑하는 이 땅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에, 또 교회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선교지를 기억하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고 함께 기도합니다.